아니, 왜 대학을 안 간다는 거야? 아빠, 나 그냥 아빠 따라다니면서 목수일 배우면 안 돼? 대학 가는 것보다 아빠한테 배워서 집 짓는 게 더 빠를 것 같아. 아이, 그래도 대학은 가야지. 우선 이것부터 배우다가 내가 필요하면 공부해서 대학 갈게. 응? 난 지금 아빠랑 집 지으러 다니는 게 좋단 말이야. 에휴, 처음부터 데리고 나오는 게 아니었는데. 아빠, 나 한 번만 믿어줘. 나 집 근사하게 지어서 꼭 부자 될 거란 말이야. 여자가 하기엔 버거운 일이야. 자신 있어? 그럼 누구 딸인데 자신 있지. 그래, 그럼 딱 일 년 만이야. 그때도 지금처럼 마음 변하지 않으면 아빠가 적극적으로 밀어줄게. 정말? 고마워, 아빠. 여섯 달 뒤. 운동 하나도 안 해본 몸인데 괜찮겠어? 네, 그래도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요. 다치지 않게 조심해서 하고. 처음이니까 너무 무리하지는 말고. 네. 아빠, 이거 어디다 놓을까? 어, 거기. 아니, 무거운 거 들지 말라고 했는데 아, 왜 이렇게 말을 안 들어? 이 정도는 할 수 있어. 어, 인사해라. 누구? 오늘부터 함께 일할 알바생. 아, 내 딸이에요. 아, 네. 안녕하세요. 하원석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대학교 이 학년이라고 했나? 네. 음, 그럼 우리 딸보다 오빠네. 그런데 얘 어리다고 얕보면 안 돼. 이 바닥에서는 얘가 선배야. 네. 선배님께 열심히 배우겠습니다. 자, 빨리빨리 일합시다. 뭘 꿈을 대고 있어요. 곧 해 떨어지겠네. 아, 네. 일 년 뒤. 뽀뽀 한 번만 하자. 아, 진짜 왜 이래. 아빠 알면 어쩌려고. 사장님, 한참 있다 오실 거야. 아, 싫어. 아빠한테 들키면 우리 진짜 큰일 나. 지금 둘이 뭐 하는 짓이야? 뭐, 아빠. 이놈이 하라는 일은 안 하고 우리 딸을 꼬여? 아, 저, 잘못했습니다. 사장님, 그런데 저 현주 사랑합니다. 뭐야, 이놈이? 아빠, 그만해. 오빠 그만 때려.
뭐? 어디서 이놈 편을 들어? 아빠, 나도 오빠 좋아해. 우리 사겨. 뭐? 일 배우겠다고 대학도 안 가놓고 연애나 하고. 너 일로 와! 일로 와! 아, 사장님 그만하세요. 차라리 저를 때리세요. 다 제 잘못이에요. 그래, 네가 맞아. 아, 아! 아, 아우, 아빠, 그만 때려. 잠시 뒤. 그래서 결혼을 하겠다고? 네, 그만큼 현주 많이 좋아하고 있습니다. 아니, 학교 다니면서 노가다 알바 뛰는 놈이 우리 귀한 딸을 데리고 가서 어쩌려고? 지금 당장은 어렵고 곧 졸업이니 취직하면 결혼하려고요. 집 지어서 부자 된다고 해놓고서는 결혼에 들어앉으려고 이 고생을 한 거야? 아빠, 부자 되는 것도 좋지만 가정 꾸려서 행복하게 사는 것도 의미 있잖아. 나 오빠 사랑해. 에휴, 기막혀서. 그리고 이제 오빠 일 그만둘 거야. 뭐? 오빠 취직해야 나도 빨리 결혼하잖아. 내가 열심히 일해서 오빠 뒷바라지 하려고. 뭐? 이게 진짜? 야, 내가 너 남자 새끼 뒷바라지나 하라고 금이야 우기야 키운 줄 알아? 아빠. 너 이 자식 무슨 짓을 한 거야? 우리 현주한테 무슨 짓을 했길래 애가 눈에 이렇게 콩깍지가 신 거냐고? 사, 사, 사장님, 아니 아버님, 진정하세요. 제가 진짜 열심히 해서 빨리 취직할게요. 대기업 취직해서 현주 호강시킬 겁니다. 믿어주세요. 아유, 진짜. 내가 너를 데리고 다니는 게 아니었는데. 에휴. 아빠, 허락해 줄 거지? 삼 년 뒤. 아서방이 잘해주지? 그럼 잘해주지. 누구 때문에 대기업 들어갔는데 내 뒷바라지 없었으면 가능했겠어? 아니, 대기업 취직하고 너 호강시켜준다고 해놓고서는 왜 자꾸 여기 와서 일을 하게 해? 내가 재미있어서 나오는 거야. 일하는 게 좋아서. 그리고 아빠도 알잖아. 우리 시댁 형편.
에휴, 남편 뒷바라지도 모자라. 이젠 시댁 뒷바라지 하는 거야? 곧 도련님도 결혼한다네? 도련님 장가 보내면 나도 좀 쉬어야지. 애도 가져야 하니까. 그래, 너무 그렇게 일만 하지 말고 쉬엄쉬엄 해. 보면 아주 안쓰러워 죽겠어. 나는 괜찮아. 난 젊잖아. 아빠나 쉬엄쉬엄 하세요. 여섯 달 뒤. 형님! 그래, 동서, 왔어? 우와, 거의 다 하셨네요. 저는 먹어둘까요? 어, 이 전 좀 붙여. 어머, 그런데 형님, 밖에 나갈 때 선크림 안 바르세요? 왜? 내 얼굴 이상해? 네, 엄청 타셨네요. 여기 기미도 엄청 많아졌고. 관리 좀 하세요. 그래? 밖에서 일할 때가 많아서 그런가 보다. 아니, 아주버님은 더 젊어지셨던데. 어디 나가면 아주버님이 연하인 줄 알겠어요. 형님 신경 좀 쓰세요. 에휴, 저러다 친남편 바람나도 할 말 없지. 친남편은 대학 나와 대기업 다니는데 고졸에 노가다까지. 아휴, 차이가 나도 너무 차이가 나. 어머님, 제일 노가다 아니에요. 그렇게 보일 뿐이지 집 짓는 거 다 제가 관리 감독한다고요. 그래서 뭐 네가 뭐 그걸로 수억을 벌어오니? 나 차 한 대를 사줬니? 어머니, 그렇게 말씀하시면 저 섭섭한데요? 저 이때껏 열심히 일해서 남편 뒷바라지하고 어머님 아버님 용돈 드렸잖아요. 시댁 이만큼 형편 핀 거 다 제 덕이에요. 그래서 뭐 내가 널 업고라도 다니란 말이냐? 유생은. 어, 형님, 전 다 타겠어요. 어서 뒤집어요. 어, 그래. 일 년 뒤. 어머, 형님, 이게 무슨 일이래요? 어, 동서 왔어? 그동안 제가 형님 얼굴 안 좋다고 몇 번이나 얘기했었죠. 밥 먹으면 계속 소화 안 된다고 그러고. 아, 그게 다 암 때문에 그런 거였네요. 그러게, 그런 줄도 모르고 소화제만 괜히 먹고 그랬네. 수술하면 괜찮아진대요? 머리 빡빡 밀고 뭐 그러는 거 아니죠?
위암 초기라 그 정도는 아니고 조금만 절제하면 된대. 그래요? 그런데 또 몰라요. 제 아는 사람은 배 열었는데 여기저기 암세포가 다 퍼져 있었다잖아요. 검사상으로 안 보이던 암세포가. 동서, 지금 암 환자 앞에서 희망은 주지 못할 망정. 그게 무슨 입방정이야? 아, 기분 나쁘셨어요? 아, 저는 형님 걱정돼서 그런 거죠. 그런데 아주버님은요? 오늘 회사에 일 있다고 갔어. 아니, 주말에 무슨 회사요. 와이프가 아프다는데 옆에 꼭 붙어 있어야지. 아주버님도 참. 원래 일벌레잖아. 그래도요. 그래서 수술 날짜는 잡혔어요? 응, 다음 주. 형님은 워낙 강하셔서 잘 이겨내실 거예요. 형님, 파이팅이에요. 그래, 긍정적으로 잘 이겨내볼게. 석 달 뒤. 내일 같이 병원 갈 거지? 어? 아, 내일이 검진 날이었나? 뭐야? 미리 얘기했잖아. 아이, 어쩌냐. 요즘 회사 일이 많아. 한 명 결혼이 생기는 바람에 그 일 다 내가 떠맡아서 하거든. 내일은 병원 혼자 가면 안 돼? 당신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나 아직 환자야. 검사 하나 하는 것도 진이 빠진다고. 그런데 그걸 혼자 가서 하고 오라고? 미안해. 같이 갈 사람 누구 없어? 뭐? 지금 내가 왜 이렇게 아픈지 몰라? 내 몸 안 돌보고 너 위해서, 너네 집안 위해서 죽으라 일하느라 아픈 거야. 약간의 책임감이라도 가져야지. 나도 돈은 벌어야 할 거 아니야. 너 아프다고 그럼 내가 뭐 휴직계라도 내야 해? 그럼 우린 뭐 먹고 살고? 뭐? 내 말이 지금 그게 아니잖아. 당신 나 입원했을 때도 어떻게 했어? 수술날만 같이 있었지. 계속 바쁘다는 핑계로 나 신경도 안 쓰고 밖으로만 돌았잖아. 내가 언제? 언제? 계속. 당신이 이렇게 이기적인 사람인지 이번에 아주 처절하게 깨달았네. 아프면 더 살뜰히 챙겨야 하는 거 아니야? 아니, 왜 이렇게 징징거려. 당신 아파서 마음까지 약해졌네. 결혼해서 이용만 당하고 병만 얻은 것 같아. 비참하고 우울해. 너 정신과 상담도 받아봐야 하는 거 아니야?
징징거리는 거 안 하던 애가 왜 이래? 뭐? 당신 지금 그게 나한테 할 소리야? 아, 아유, 몰라, 몰라. 나 늦었어. 내일 병원 같이 갈 사람이나 알아봐. 일주일 뒤. 아, 깜짝이야. 당신 앉았어? 불 켜고 여기 앉아봐. 왜 그래, 사람 겁나게. 당신 혹시 여자 있니? 뭐, 여, 여자? 내가 당신 요즘 행동이 하도 수상해서 차 내비 확인해봤거든? 그런데 모텔 주소 엄청 많이 찍혔더라? 아이, 기회 봐서 얘기할까 했는데 다 알고 있다니까 얘기할게. 우리 이혼하자. 뭐? 이혼? 응, 나 여자 있어. 몇 개월 됐고 너랑 이혼하고 그 여자랑 살고 싶어. 미친 새끼. 야, 네가 인간이야? 미안해, 할 말 없다. 나 꼴 보기 싫을 테니까 짐 싸서 나가 있을게. 그리고 이혼 절차 밟자. 야, 네가 인간이야? 네가 나한테 어떻게 이럴 수 있어? 네가 여자로서 매력이 없어. 뭐? 나도 얼굴 하얗고 예쁘고 좀 나긋나긋한 여자랑 살아보고 싶다. 뭐? 이게 진짜 너 이런 새끼였니? 이렇게 쓰레기였어? 욕하면 달게 받고 때리면 맞을게. 하지만 내 마음은 변하지 않을 것 같다. 이혼 못해. 아니, 안 해. 뭐? 누구 좋으라고 이혼을 해줘. 절대 안 해. 뭐야, 그렇게 나온다 이거지? 그래, 밑바닥까지 한번 가보자. 내가 앞으로 어떻게 나오는지 두고 봐. 아주 괴로울 테니. 야, 야, 어디 가? 다음 날. 어머, 정말이요? 아주버님이 여자가 있다고요? 음, 이혼하재. 어, 말도 안 돼. 어쩐지 아주버님 요즘 부쩍 외모에 신경 많이 쓰더니 그래서 그랬나 보네요. 그래서 형님, 어쩌실 거예요? 이혼하실 거예요? 아니, 누구 좋으라고. 어머님, 그이 좀 말려주세요. 어머님 말씀이라면 들을 수도 있잖아요. 이미 눈 돌아가네 내가 참는다고 되겠어? 네? 어머님, 그럼 정말 이혼이라도 하라는 말씀이세요?
아니 뭐 애도 아직 없고 솔직히 너 애는 낳을 수 있겠니? 뭐라고요? 아니, 독한 약 쓰고 먹고 했는데 애 낳는데 지장 없겠냐고. 그래서요? 그래서 새며느리 보고 싶으세요? 아니, 자식 새끼 내가 어쩌지 못한다는 거지. 어머님이 이렇게 나오실 줄은 몰랐네요. 형님, 진정하세요. 동서가 그럼 서방님한테 잘 얘기 좀 해봐. 정신 차리라고. 저희 남편이요? 아, 글쎄요. 워낙 남의 일에 관심이 없는 사람이라. 형이 남이야? 진짜 이놈의 집구석. 다 자기밖에 모르고. 내가 미쳤지. 남편 취업 뒷바라지, 서방님 공부 뒷바라지, 시댁 생활비까지. 내가 도른년이지. 그걸 다 감당하느라 제 몸 축나는지도 모르고 남편이 딴 년이랑 바람나는지도 모르고 내가 돌았지. 내가 돌았어. 형님, 진정하세요. 됐어. 이 집안에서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잘 알았으니까 꺼져줄게. 어머님, 건강한 새며느리 봐서 잘 먹고 잘 살아보세요. 혹 불행해지면 제 기도 때문인지 아시고요. 지, 지, 아유, 저년이. 오 년 뒤. 형님! 어, 왔어? 우와, 사무실 끝내주네요. 형님 방송 나온 거 보고 저 깜짝 놀랐잖아요. 어, 봤어? 아니, 언제 이렇게 사장님이 되신 거예요? 한 이 년 됐나? 이혼하고 악채같이 했지. 내가 근성 하나는 끝내주잖아. 그러다 조립식 주택 유행하면서 운 좋게 시류 탔지. 음, 어떻게 보면 형님, 이혼하신 게 오히려 잘 됐다는 생각도 드네요. 그래, 그때 이혼 안 했으면 계속 똥이나 치우고 있었겠지. 형님, 그렇게 나가시고 몇 번을 전화해볼까 하다가 못했어요. 죄송해요. 뭘, 이혼하고 나간 전형님 만나면 뭐해. 괜히 불편하기만 하지. 그래도 이렇게 저 만나주셔서 감사해요.
뭐, 나 한번 보고 싶다고 하는데 내가 못 만날 이유는 없지. 그 인간은 새장가 가서 아들, 딸 낳고 잘 살고 있겠네? 어머, 형님 얘기 못 들으셨어요? 무슨 얘기? 글쎄, 아주버님이 사귄 그 여자가 알고 보니 애 둘이는 유부녀였던 거 있죠? 그런데 처녀 행세했던 거예요. 정말? 그럼 꽃뱀이었던 거야? 네, 그런 거랑 비슷해요. 아주버님이 그 여자한테 돈도 꽤 뜯겼어요. 그것 때문에 집안 한번 발칵 뒤집어지고 어머니 쓰러지시고. 정말? 네, 그 후로 몸 한쪽이 다 마비됐잖아요. 나한테 그렇게 못되게 굴더니 쌤통이네. 그러니까요. 사람이 그러면 안 되는데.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네. 같이 밥이나 먹으러 갈까? 좋죠, 형님. 잠시 뒤. 우와, 이렇게 근사한 데서 밥을 다 사주시고. 멋져요, 형님. 맛있어? 가끔 연락해. 이런 밥은 얼마든지 사줄 수 있어. 저야 좋죠. 형님, 몸은 괜찮으세요? 음, 역시 만병의 근원은 스트레스인가 봐. 이혼하고 다 내려놓으니까 몸이 더 좋아지는 거 있지? 잘 됐네요, 형님. 그런데 아직 혼자세요? 나? 어, 일만 하다 보니 아직 좋은 사람 못 만났네. 저 진짜 형님하고 잘 어울릴 만한 사람 알고 있는데 한번 만나보실래요? 뭐? 남자를 만나보라고? 네. 외모 준수하고 자기 일 열심히 하고 나이도 비슷하고 여러모로 형님이랑 잘 맞을 것 같아요. 됐어. 에이, 형님, 그러지 말고 저 믿고 한번 만나보세요. 너무 일만 하지 말고 연애도 하고 그러셔야죠. 나중에 너무 나이 들어서는 사람 만나기도 힘들다니까요. 그냥 가볍게 한번 만나보세요. 그렇게 나랑 잘 맞을 것 같아? 네. 그래, 그럼 한번 주선해봐. 본다고 당장 결혼해야 하는 것도 아니고 가볍게 만나볼게. Yes! 알았어요. 그럼 제가 다리 한번 놔볼게요.
일주일 뒤. 와, 형님, 오늘 끝내주게 예쁜데요? 그래? 음, 역시 돈이 좋네요. 귀티나고 부티나고. 이거 옷이랑 다 명품이죠? <laughs> 아, 그만해. 나 혼자 와도 되는데 뭘 굳이 나온다고. 그래도 주선자가 나와야 예의죠. 어, 저기 오네요. 여기에요. 안녕하세요. 하정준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때요? 잘생겼죠? 어, 어, 그렇네. 앉으세요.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 듣던 대로 아름답고 멋지시네요. 그런가요? 그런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아요. 저를요? <laughs> 제가 좀 흔한 인상이긴 하죠. 그래서 그런가? 왜 이렇게 익숙하지? 저 어디서 본 적 없죠? 전 티비에서 현주 씨 얼굴 본 게 처음인데요. 형님 계속 일만 하셨다면서요. 그런데 어디서 이런 미남을 보셨겠어요? 안 그래요? 그런가? 뭐 시킬까요? 아, 네, 제가 부를게요. 여기요. 어, 잠깐만요. 네? 팔, 이리 줘봐요. 어? 이 점, 이거는 당신 뭐야? 당신 누구야? 형님, 갑자기 왜 그러세요? 당신 하원석이지? 내 전남편 하원석. 아, 아닙니다. 왜 그래요, 형님? 아니긴 뭐가 아니야. 팔에 그렇게 큰 점 있는 사람 나 보지를 못했어. 야, 너 성형수술했지? 이름도 바꿨니? 개새끼. 야, 그런다고 내가 너를 못 알아볼 줄 알았어? 미안해, 여보. 내가 잘못했어. 왜? 그 팔에 그 점은 미처 못 뺐니? 너무 커서? 어디서 이것들이 내 앞에서 수작을 부리려고. 형님, 죄송해요. 아주버님이 한 번만 만나게 해달라고 해서. 야, 너 뭐하는 년이야? 내가 그 집 식구들이면 치를 떠는 거 알면서 이 새끼를 여기 들이밀어? 죄송해요, 형님. 내가 정말 잘못했어. 너를 그렇게 버리는 게 아니었는데 정말 미안하다.
왜? 왜 오 년이 지난 지금 와서 사과하는데? 내가 성공해서 천억대 사업 꾸리고 있으니 아까웠니? 그래서 내 옆에서 또 빌붙어 보려고 수작 부린 거야? 아니야. 아니긴 뭐가 아니야. 쥐새끼 같은 놈. 내가 네 속을 모를 줄 알아? 형님, 진정하세요. 야, 네가 더 나쁜 년이야. 맨날 앞에서 착한 척하면서 자기 실속 다 챙기고 사람 바보 만들고. 꺼져! 너네들 꼴도 보기 싫으니까 꺼지라고. 여보, 제발 나 한 번만 믿어줘. 이번엔 진짜 잘할게. 우리 다시 시작해보자. 이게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네? 아, 차가! 이제 정신이 드니? 한 잔 더 부어줄까? 나 한 번 속지 두 번은 안 속아. 사람 절대 안 변하거든. 그 후 전 남편이 성형수술을 하고 소개팅남으로 나타났다는 게 정말 소름 끼치더라고요. 아직 나를 그때 물러터진 김현주로 보는 건지 다시는 그런 똥파리 새끼가 들러붙지 못하게 매운맛 제대로 보여줬습니다. 뭐 지금도 후회하고 있겠지만 앞으로 평생 날 버린 걸 뼈저리게 후회하게 저는 앞으로 더 성공하고 더 행복해질 겁니다.